안녕하세요. 무야산다입니다. 오늘은 영취산 영산정사에 왔습니다. 초파일이 지났는데 아직 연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7층 다보탑인 것 같습니다. 아, 아까 박물관이라 하더만은 여기는 약사 여래불인 것 같습니다. 아, 물 좋다. 물. 여기 구멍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물맛 좀 보겠습니다. 오늘 영산정사에 처음 왔는데 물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 물맛 좋다. 물 좀 더 먹고. 아, 시원하다. 영산정사 종무소 앞에 예쁜 화분이 있습니다. 종무소입니다. 12지장 석불이라고 합니까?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나가는데 1번 쥐띠입니다. 그 옆에 2번 소띠입니다. 그리고 3번 호랑이띠입니다. 4번 토끼띠입니다.
5번 용띠입니다. 6번 뱀띠입니다. 7번 말띠입니다. 8번 양띠입니다. 9번 원숭이띠입니다. 10번 닭띠입니다. 11번 개띠입니다. 마지막으로 12번 돼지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돼지띠입니다. 왜냐고 하면 제가 돼지띠이라서 그렇겠죠. 돼지띠 코에 누가 동전을 끼워 놨네요. <laughs> 아이고, 머리를 깎을 때가 됐는데. 안녕하세요. 무야산다입니다. 오늘은 영산정사에 왔습니다. 영산정사 법당 그리고 종무소, 이쪽에는 불종, 이쪽에는 12지장. 초파일이 지났는데도 아직 연등이 있어서 참 예쁩니다. 가운데에는 박물관, 그리고 세계 최대 와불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와, 크다. 부처님이 누워 계시네요. 부처님이 누워 있다고 해서 와불입니다. 너무 커서 화면에 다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부처님의 인자한 얼굴 모습입니다. 모습 참 예쁘죠? 부처님의 발바닥입니다. 왼쪽에 조그만하게 사람 모습이 보이죠? 이것은 오동나무입니다. 아, 오동나무 열매가 작년 열매인 것 같습니다. 열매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아, 오동나무 꽃도 예쁘고. <laughs> 와불이 얼마나 큰지. 황금색 와불. 아, 와불 정말 예쁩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부처님의 발. 아, 부처님이 얼마나 큰지 내가 와불 옆에 한번 서보겠습니다. <laughs> 내 키가 178인데 부처님의 네 번째 발가락하고 내 키하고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름다운 색깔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도 미니.